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인물을 만나보는 지성인의 김경민입니다. 꿈과 사랑 그리고 희망을 함께 나누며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지성인 오늘 이 시간에는 경안신육원의 김신복 원장 모시고 이들의 사랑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경안신육원장 김신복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좀 더 꿈을 펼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가정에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평안과 평화, 행복이 늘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안신육원이 안동 지역에서는 꽤 오래된 시설로 알고 있는데요. 경안신육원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 경안신육원은 6.25 사변 당시에 부모를 잃어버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설립이 되었기 때문에 1952년도에 설립이 되어서 62년째입니다.
네.
그래서 그 부모가 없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설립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이 설립 목적도 따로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동복지법 규정에 의하면은 연고자가 없는 여보호 아동들이 시설에 입소를 하게 되면 행복하고 건강하게 생활하도록 돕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네. 네, 아마도 1952년 설립 당시에는 6.25 전쟁으로 홀로 된 아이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세월이 흐르면서 이 경안신육원을 찾는 아이들의 사연도 더 다양해졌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 지금 어떤 사연들로 함께 생활하고 있는지요?
네, 지금 최근에는 대체로 보면은 부모 이혼을 하는 경우, 또 한쪽 부모가 가출하는 경우, 그리고 빈곤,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아이를 키울 수 없어서 들어오는 경우와 또 방임, 때로는 가정폭력에 의해서 들어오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어떤 사례들이 있었나요?
예전에는 그 어린 아이였는데 부모가 그 게임에 몰두해서 아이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고 이렇게 방치가 되어가지고 입소하는 사례도 있었고요. 또 한 사례는 엄마가 가출을 해버리고 아버지가 어린 남매, 4, 5세 되는 어린 남매가 있었는데 그 남매를 두고 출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방 안에다가 빵 같은 거 먹을 것을 넣고 또 용변 볼 수 있도록 용기도 넣고 이래가지고 바깥에 자물통으로 문을 잠그고 매일 출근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예전에 비해서는 이 보육원생에 대한 시각이 좀 많이 나아졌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편견이 과거보다는 많이 나아졌다고 보시는지 실제로 원장님께서 느끼시기에는 어떤가요?
과거에는 우리 아이들을 취업을 시키려고 데리고 가면은 조금 괜찮은 그 직장에 입사를 시키려고 하면은 고아 출신이라 이런 문제 때문에 직장 입사를 캔슬을 넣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보증을 쓸 셈이니까 어떻게 해서든 입사를 시켜달라 해가지고 몇 군데 이제 입사를 시킨 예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편견이 많이 해소는 됐지만 아직까지도 전국적으로 사회복지기관에 있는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면은 직장 속에서 이런 시설이 있었다라는 그 레벨 때문에 조금 이렇게 위축을 당하는 부분도 있고, 또 특히나 결혼할 때에 아이들이 굉장히 갈등을 느끼는 부분이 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우리의 시각도 많이 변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무엇보다 이 정부의 지원이 있어야만 이런 개선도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정부의 지원은 예전보다 좀 나아졌다고 보시는지요?
정부 지원은 과거보다가 그래도 많이 향상됐죠.
네.
향상됐지만은 우리가 가장 지금 현 시간 속에서 심각한 부분은 뭐냐 하면 2005년도에 모든 사회복지 법인의 사업의 그 예산이 지방으로 이양이 됐습니다.
네.
이양이 됐는데 여기에서 오는 어려움과 애로점들이 많이 있어서 2015년도부터 다시 중앙으로 환원이 되는데, 이 부분이 노인시설과 장애인 시설, 또 정신요양시설 이 부분만 중앙으로 환원이 되고 아동시설만 이렇게 제외가 된 상태예요.
네.
그래서 제외가 되면은 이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운영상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자체의 자립도에 따라 가지고 또 빈부격차가 또 있게 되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 또 차등 때문에 여기에 오는 여러 가지 애로점이 있어서 우리 아동시설도 속히 중앙 환원이 되어야 될 텐데 이 부분이 아직 과제로 남아 있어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예산이든 제도든 얼른 더 개선이 되길 바랍니다.
네.
제가 앞서서 아이들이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현재 경안신육원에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청소년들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연령대가 참 다양하게 있지요.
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미취학이 5명 있고요.
네.
초등학생이 19명, 중고등학생이 19명, 대학생 4명, 그리고 나머지는 취업 대기생 그렇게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동 보육시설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청소년들 또 성인들도 많이 있네요.
네.
그러면 이 보육원생들이 들어와서 경안신육원에서 언제까지 머무를 수 있는 건가요?
법적으로는 만 18세까지입니다.
네.
그리고 또 연령이 조금 넘어서는 경우에는 대학을 들어가서 조금 연령이 지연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기술 교육을 받게 될 때 그런 특별한 경우에는 우리가 관계 지자체에 연장 승인을 얻어서 더 오래 조금 머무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현재 경안신육원을 찾아서 봉사도 하고 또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아무리 많아도 늘 모자라는 것이 도움의 손길이죠. 봉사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자원봉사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경안신육원을 전화하시면 담당자가 있기 때문에 그 담당 선생님에 의해서 안내를 해줄 것이고요.
네.
네.
네. 어떤 봉사들로 우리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특히 우리는 아동시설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스스로 이렇게 개척을 해주도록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이 거의 재학 중이고, 그래서 학습 부분에, 교과 부분에 있어서 지도해주는 부분, 또 예능이나 특기사항 이런 부분에 자원봉사를 해주면 좋겠고, 또 어린 아이들 같으면은 목욕봉사, 신발, 운동화를 씻어준다든가 이런 봉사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 교육봉사와 목욕봉사 부분에서 더 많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봉사할 때도 꼭 지켜야 할 수칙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대다수 이렇게 봉사자들이 오고 위문자들이 오면은 이런 부모하고 이제 떨어져서 있으니까 조금 안쓰럽다라는 것 때문에 조금 다르게 대할 때가 있어요.
네. 네.
그 부분은 오히려 아이들이 자기를 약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을 의존하게 만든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반 아이들을 대할 때와 똑같이 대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경안신육원에서 생활하는 원생들을 잘 돌보려면 무엇보다 후원도 꼭 필요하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후원들로 도움을 줄 수 있을지요?
아까 같이 자원봉사 부분도 있겠고요.
네. 네.
또 물질봉사도 있는데 금전적으로 후원을 하게 되면은 아동과 1대1의 결연을 맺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 네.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에 있어서 CDA라고 있습니다.
네.
CDA라고 있는데 이게 2007년 4월 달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후원을 3만 원 정도까지, 3만 원 이상 하면은 좋지만 최고 3만 원으로 해서 3만 원을 지원하면 정부에서 3만 원을 또 플러스 시켜주고 2만 원을 지원하면 정부에서 2만 원을 하고 50대 50으로 해가지고 이 아이들에게 나갈 때까지 적립을 시켜줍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절대적인 나중에 취업을 해서 나가고 여기서 퇴소를 해가 나가더라도 절대적인 빈곤을 좀 최소화하자. 그리고 이런 부분 때문에 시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참 좋은 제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원장님 개인적인 얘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경안신육원에서 원생들과 함께한 시간이 꽤 오래되셨죠. 이렇게 아픔이 있는 아이들을 키우는 게 쉽지만은 않을 텐데요. 어떤 동기로 시작하게 되셨는지요?
우리나라가 사회복지에 대한 어떤 개념이 크게 없을 시절이었죠.
네.
고등학교를 바로 졸업을 하면서 그때 부친께서
네.
그때는 정부에서 인력을 전혀 지원을 하지 않았을 시절인데 한 달만 봐달라고 해가지고 한 달을 봤어요.
네.
한 달을 보고 나니까 또 한 달만 봐달라. 한 달 봤죠. 그러니까 또 한 달만 봐달라 했던 것이 지금까지 영원히 <laughs> 지금까지 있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집에서 원래 계속 운영을 해오던 보육원인가 봐요.
네, 할아버지께서
아,
창설을 하시고 그다음에 2대째는 아버지께서 하시고 제가 3대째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원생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울고 싶을 때도 있고 또 웃고 싶을 때도 당연히 많았겠지만 지금까지 생활하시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를 꼽으라면 언제였나요?
오래전 일인데 여기에 있는 아이 중에 하나를 방위산업체에 취업을 시키려고 보냈어요.
네.
그런데 이 아이가 어느 날 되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왜 되돌아왔느냐고 물었더니 고아 출신이라고 집으로 가라 그랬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다시 이 아이를 데리고 거기에 가서 인사과장님을 뵙고 이 아이를 입사를 시켜달라 해서 사정을 해서 재입사를 시켰어요. 시켰는데 OT 시간에 이 아이를 발견하고 위에 간부가 충격적인 얘기를 했는가 봐요. 그래서 그 충격적인 얘기를 듣고 이 아이가 쇼크를 받아가지고 조금 정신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연락이 와서 이 아이를 다시 데리고 가라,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 뒤에 참 충격이 저희들이 컸었죠.
네, 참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네, 네,
앞으로는 우리의 시각도 개선이 돼야겠고 또 우리의 행동이나 눈빛에서도 많이 개선이 돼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반대로 정말 행복했을 때도 많았을 것 같습니다. 가장 행복했을 때도 있으셨는지요?
행복할 때가 많았습니다.
네.
힘들 때도 많았지만 행복할 때도 많았는데, 특히나 제가 수년째 아이들이 제 생일날만 되면 이벤트를 굉장히 멋지게 해줍니다. 금년에도 한 10시쯤 되었는데 저를 데리러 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가다 보니까 그 강당에다가 올라가는 그 계단에 풍선을 불어가지고 벽면에다가 원장님 사랑해요, 원장님 생일 축하해요 하면서 이렇게 풍선을 쫙 붙여놓고, 또 강당 문을 딱 여는 순간에 천정, 바닥, 벽면 모두가 풍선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 초끼를 양쪽 사이드로 초끼를 불을 붙여가지고 초끼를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양쪽 사이드에 다 서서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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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딱 들어서는 순간에 그 발을 딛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한참 제가 서 있었죠. 그러다가 가슴이 참 많이 좀 찌릿한 적이 있었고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앞으로 데리고 가길래 앞에 갔더니 케이크에다가 선물에다가 거기에다 생일 축하 노래까지 불러줘서 너무너무 제가 아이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게 오히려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네, 사랑을 주시는데 오히려 더 큰 사랑으로 보답을 받고 계시네요.
네.
정말 보람차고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경안신육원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사회로 나간 그 분들 중에 가끔 연락이 오는 분들이 있나요?
요 몇 년 전에 결혼을 했는 여태원생이 있었어요.
네.
그 딸은 저학년이고 초등학교 저학년이고 아들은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인데 이 둘이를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왔는데 이 큰 아들이 이제 제보고 하는 얘기가, 우리가 여기 오기 전에 엄마가 우리들을 불러놓고 사실은 내가 안동에 있는 과원에서 자랐어.
네.
그 얘기를 했답니다.
네.
하니까 이 큰 아이가 이 엄마 얘기를 듣고 엄마가 시설에 자랐다라는 것 때문에 고아원에 자랐다.
네.
이제 이 생각 때문에 엄마가 너무 불쌍해서 같이 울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데리고 왔는데, 그런데 막상 와보니까 원장님도 너무 좋으시고 선생님들도 너무 좋고 그리고 엄마가 생활했던 이곳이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엄마가 너무 행복해 보인다고, 다음에는 꼭 아버지를 한번 데리고 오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고 돌아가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경안신육원에는 또 원훈이 있는데요. 모든 것에 감사하며 환경을 극복하는 사람이 되자. 아마 아이들은 이 깊은 의미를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들에게 이 원훈에 담긴 깊은 뜻을 어떻게 설명해주고 계신가요?
여기에는 저도 좀 깊은 의미가 있는데요.
네.
이 아이들을 좀 사회에 나가더라도 용기를 가지고 누구한테든 위축되지 않는 아이들로 좀 성장시키고 싶었어요.
네.
그런데 대체로 이렇게 사회복지 기관에 자라는 아이들이 이렇게 보면은 조금 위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우리 신한은행 앞에 문화의 거리에서 공동모금회 주최로 하는 사랑의 매달기 캠페인을 할 때가 있었어요.
네. 네.
그때 우리 아이들이 요리사와 팝콘이라는 그 뮤지컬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토요일 오후가 되면은 친구들이 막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이제 되면은 이 아이들 혹시 어떻게 생각할까 싶어가지고 이 아이들 있는데 너희들 토요일인데 거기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겠냐? 너희들 허락하면 하겠다. 그랬더니 몇 명 3분의 2는 하겠다고 하는데 그 몇 명의 큰 아이들은 생각해 보고요.
네.
그랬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한 일주일만 생각하고 우리 기도하면서 용기를 얻어가지고 한번 해보자.
네.
그래서 일주일 그 하루 전날 불렀어요. 너희들 할 수 있겠냐? 하기는 하는데요. 가면을 쓰고 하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 가면 안 쓰고 했으면 좋겠어.
네.
그래서 그 당일날 딱 되었는데 애들에게 격려를 하려고 그 옆에 분장하는 데 갔어요.
네.
갔더니 애들이 막 조바심이 나가지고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너희들 여기에서 정말 용기를 가지고 앞에 나가서 이 부분은 모든 사람들인데 하게 되면 사회에 나가서 너희들이 반은 성공한 거다.
네.
이 용기만 있으면 너희들이 반은 성공한 거나 다름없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격려를 해주려고 갔는데 이 아이들이 막 조바심을 하면서 원장님 마스크 끼고 하면 안 돼요. 이제 낮아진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참 안쓰럽더라고요. 나는 너희들이 마스크도 끼지 않고 나오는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아무 얘기 안 하고 저는 나왔어요.
네.
탁 나왔는데 아이들이 아무것도 끼지 않고 그냥 나온 거예요.
나와가지고 뮤지컬을 얼마나 멋지게 잘했는지 몰라요. 그때 제가 정말 이 얘기는 제가 두고두고 얘기할 때마다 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희들이 그 대구에서 원장님들, 사회복지 기관의 원장님들, 사회복지 선생님들이 100명 가까이 저희 시설에 견학을 와서 이 사례를 얘기를 했더니 저희들은 정말 30년, 40년을 했는데 이 부분만큼은 우리가 극복을 하지 못했습니다. 원장님, 이 부분 어떻게 했습니까? 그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이들 시민회관에서 공연도 하고요. 문화의 거리에서 그냥 하고요. 어디든지 가도 떳떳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굉장히 자부심이 있습니다.
네, 또 뮤지컬 하면서 아이들 마음도 치유할 수 있고 환경을 극복하는 것은 물론이고 또 자기 자신의 한계도 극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방법을 실천해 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앞으로 이 경안신육원의 계획 아니면 갖고 계신 큰 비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비전이라 그러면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지금 아이들이 대체로 들어오는 아이들이 가정에 의해서 부모에 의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이 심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이렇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순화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건강한 사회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얘기를 할 것 같으면은 이 아이들이 저는 세계를 무대로 삼아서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꿈을 갖고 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에게 외국으로 자꾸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그런 방법이 생겼나요?
네. 예, 길이 열렸는데 어떤 그 NGO 단체를 통해 가지고 미국에 있는 한 교회 단체를 만나게 됐어요.
네.
만나게 됐는데 4년째 지금 우리 경안신육원에 와서 한 매년 20명 가량 와가지고 영어 캠프를 합니다. 아이들하고 먹고 또 같이 잠자고 뒹굴고 이러면서 영어 캠프를 한 4년째 했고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4년째 미국으로 초청을 받아가지고 매년 10명씩 미국에 이제 홈스테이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미국 전역을 다니면서 아이들이 체험도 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보름 동안 그 뉴저지에서 뉴욕 또 시카고 또 라스베가스, LA 이렇게 5,000km를 차량으로 이동을 하면서 미국 전역을 체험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됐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앞으로의 계획이라 그러면은 아이들이 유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네.
이제 유학생이 우리 시설에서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올 7월 달 되면은 30대 초반 되는 그 두 퇴원생 남자아이인데 두 부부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네.
어떤 도움을 받게 되어가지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고 6월 말일 날 지금 현재 홍익대학교 사범대학 교육학과에 다니는 학생이 있는데 서포터즈 전국 그 회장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가 또 미국으로 서포터즈에서 전액을 지원받아 가지고 2개월간 어학연수를 가게 되고, 또 내년에는 지금 사회복지과 4학년 다니는 애가 있는데 이 아이가 졸업을 하면은 지금 뉴저지에 거기에 이제 유학을 올 수 있도록 공부할 수 있는 기반을 초청할 수 있는 약속도 다 받아놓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 앞으로 이제 또 하나의 꿈이라 그러면은 우리 기관에 이제 원래 새 집을 싹 단장을 하고 난 다음에 앞으로 이제 이 아이들에게 성격 성향 또 적성검사, 직업군 이 모든 것들을 검사를 해가지고 아이들에게 1대1 개별적인 맞춤형 서비스 이렇게 해서 특성을 살려가지고 전적으로 이 아이들의 그 재능과 특기를 살리면서 맞춤형으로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꿈 얘기를 할 때만큼은 더 열정이 넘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 경안신육원에 대해서 더 믿음이 가고 든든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원장님.
네.
앞으로 경안신육원의 식구들이 더 당당하고 멋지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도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도 앞으로 이 엄마의 마음으로 더 보듬어 주시면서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